이천일 년 유월 사일 일본 히로시마현의 세라초. 한 회사에서 사원들을 데리고 중국 다롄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다. 이날 사원들은 집합 장소에 모여 함께 출발하기로 했는데 집합 시간이 한참이 지나도록 한 사원이 나타나지 않았다. 그녀의 이름은 야마가미 준코. 이에 직장 동료들은 그녀를 찾고자 그의 집으로 향했지만 그곳엔 그녀가 없었다. 정확히는 그녀의 가족, 반려견을 포함한 그 누구도 존재하지 않았다. 그냥 재미로 무심코 지나간 사건을 되돌아보는 시간, 와빌의 그재무지 지금 시작합니다. 한 가정의 아내이기도 했던 야마가미 준코는 항상 웃는 얼굴과 활발한 성격의 소유자로 유월 사일에 떠날 중국 여행에 굉장히 들떠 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직장 동료들은 그런 준코가 집합 장소에 나타나지 않은 것에 의문을 품었고 그녀의 집에 찾아가죠. 준코의 가족은 남편인 마사히로, 시어머니인 미에, 반려견 레오, 그리고 독립했지만 주말마다 찾아오던 딸 치에, 이렇게 다섯이었는데 아무리 초인종을 눌러도 집에선 그 어떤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동료들은 준코의 친척에게 연락을 했고 친척의 신고를 받은 경찰은 잠겨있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죠. 잘 차려진 밥상, 정돈된 침구, 준코와 치에의 핸드폰과 마사히로의 삐삐, 게다가 준코의 것으로 보이는 여행 캐리어까지. 직장 동료와 친척들의 걱정과 달리 집안은 너무나 평범했습니다. 싸운 흔적도 없었고 강도가 든 흔적도 보이지 않았죠. 이 집에서 사라진 것은 네 가지뿐이었습니다. 야마가미네 자동차, 샌들, 잠옷, 그리고 야마가미 일가족이었죠. 갑자기 증발하듯 사라져버린 가족. 경찰은 이들을 찾기 위해 가족들이 사라지기 직전인 유월 삼일 스케줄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사건은 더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됩니다. 남편인 마사히로는 건설회사에 다니는 지극히 평범한 회사원으로 어머니인 미에와 함께 별다른 특이사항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내인 준코는 앞서 말했듯 바로 다음 날이 그토록 학수고대하던 여행날이었기에 짐을 정리한 듯 보였고, 초등학교 준교사였던 딸 치에는 시에서 개최한 구기대회에 참여한 뒤 저녁엔 동료들과 회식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회식에 참석했던 한 동료의 증언에 따르면 치에가 어머니와 통화를 한 뒤에 놓고 온 화장품을 가질러 본가에 가야 할 것 같아 라고 말했다고 하죠. 다시 말해 각자의 지역에서 각자의 삶을 살던 너무나 평범한 사람들이 어느 날 같은 장소에 모여선 뜬금없이 한꺼번에 사라진 것이었죠.
강도를 당한 것도 아니었고 보험 사기를 노린 것도 아니었으며 자살 징후나 경제적 어려움을 주변 이웃들에게 보이지도 않았기에 경찰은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이들이 왜 사라졌는지, 대체 어디로 갔는지 그 어떤 것도 알 수 없었죠. 그나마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이들이 사라진 시점이 치에가 회식을 마치고 본가로 왔을 시각인 유월 삼일 오후 열 시 오십 분부터 신문 배달부가 야마가미네 자동차가 사라진 것을 알아챈 시각인 유월 사일 오전 네 시 사이라는 것. 또한 잠옷과 샌들이 사라진 것으로 보아 이들은 차를 타고 비교적 근거리를 갔다 오려 했다는 것뿐이었죠. 그래서 뭐 찾을 수 없었어요. 너무 뜬금없이 사라졌고 단서는 너무 없었죠. 경찰이 할 수 있는 일은 목격자를 찾는 포스터를 돌리는 것뿐이었고, 그렇게 이 사건은 미제 사건이 될 뻔합니다. 야마가미 일가가 사라진 지 약 일 년이 지난 이천이 년 구월 칠일, 그들이 살았던 세라초에는 쿄마루라는 댐이 있었는데 연이은 강수량 부족으로 댐의 물이 점점 말라갔고 결국 바닥을 드러내죠. 그런데 그 순간 댐 바닷속에 웬 흰색 차 한 대가 뒤집어진 것을 발견합니다. 인양된 차 속에는 이미 백골화된 시신이 있었고 경찰은 이들의 신원을 조사하기로 하죠. 그리고 깜짝 놀랍니다. 이 차는 약 일 년 전에 사라진 야마가미 일가의 자동차였고 백골화된 수많은 시신들은 약 일 년 전에 갑작스럽게 사라진 야마가미 가족들이었거든요. 경찰이 그토록 찾고자 했던 가족들이 모두 죽은 채 발견된 상황. 그런데 발견하고 나니 더 골 때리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가족들이 모두 한날한시에 죽은 듯 보이는데 부검 결과 시신에선 그럴싸한 타살 흔적이 보이지 않았고 약물 성분도 발견되지 않아 타살 혹은 마약 범죄로 보기 어렵거든요. 여담이지만 야마가미 가족이 발견될 때 안전벨트 착용 유무에 관해서도 말이 많았어요. 안전벨트를 모두 했다, 모두 안 했다 처럼 게시글마다 말이 달랐는데 결국 가족 모두가 자동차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것인지 빠져나올 생각을 안 한 것인지 가족 모두가 죽음을 맞이한 건 동일했죠. 때문에 경찰은 어떤 결론을 내냐? 일가족 동반자살로 이 사건을 마무리 짓습니다. 하지만 이 결론엔 풀리지 않은 많은 의문점이 있었고 사람들은 저마다 이 사건의 전말을 추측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동기. 딸이었던 치에는 참고로 결혼을 전제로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었대요. 게다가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주변에서 인기도 많았다고 하죠. 그런데 그런 그녀가 갑자기 친정에 화장품을 가지러 간다더니 가족과 함께 자살을 했다. 뿐만 아니라 치에의 어머니인 준코의 경우 다음날 중국 여행을 가기 위해 짐을 싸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녀도 갑자기 가족과 함께 자살을 했다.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거죠.
보통 이런 상황이 가능하려면 가족들 중 누군가가 치에와 준코에게 수면제 같은 약물을 먹여야 가능했을 텐데, 앞서 말했듯 시신에서는 그 어떤 약물도 발견되지 않았기에 정말 이 사건을 동반자살로 마무리 지어도 되냐는 것이었죠. 두 번째, 현장 상황. 처음 경찰이 출동했을 당시 야마가미 가족의 집은 잠겨 있었어요. 만약 동반자살을 꾀했다면 어차피 돌아오지 않을 집인데 문을 굳이 잠그고 갈 필요가 없었을 텐데 말이죠. 물론 습관적으로 잠갔을 수도 있는데 경찰이 기억하기에 집에 처음 들어갔을 당시 실내등이 켜져 있었대요. 또한 후에 잠옷과 샌들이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야마가미 가족은 동반자살을 하러 나갔다기보다 잠시 외출을 다녀온 것만 같았죠. 그런 가족이 모두 죽은 채로 발견된 것도 당황스러운데 경찰의 결론이 동반자살? 때문에 사건을 접한 사람들 입장에선 이 사건이 더욱 미스테리했죠. 세 번째, 가정불화. 사망한 사람들은 있는데 사망한 동기와 원인을 알 수 없는 상황. 이에 사람들은 저마다의 가설을 내놓기 시작했고 그중 하나가 바로 가정불화였죠. 소문에 의하면 시어머니였던 미에는 결혼 전부터 준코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허나 준코와 마사히로는 서로를 너무나 사랑했고 결혼을 위해 사랑에 도피까지 해버리자 미에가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허락했다는 소문이 있었죠. 때문에 이 소문에 꽂힌 사람들은 한술 더 떠서 결혼 후에도 고부 갈등은 계속됐고 이 둘 사이에서 지친 마사히로는 준코와의 관계가 소홀해져 갔다. 그런데 얼마 안가 준코가 직장 상사와 바람이 났다는 소문이 나자 열받은 마사히로와 미에가 저지른 범행이 아닐까 라는 추측을 했죠. 하지만 그렇다면 치에는 왜 같이 죽은 채로 발견되었는지, 준코와 치에는 어째서 반항을 하지 않은 것인지 이 부분이 해결되지 않았죠. 게다가 주변 지인들과 친척들의 증언에 따르면 준코는 항상 활발했고 웃음이 끊이지 않았으며 마사히로 또한 배려심 넘치고 온화한 성격이라 부부 사이는 너무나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 네 번째, 직장 문제. 일본에는 일교조라는 교직원 노동조합이 있습니다. 한때 이들은 그저 노동조합으로 볼 수 없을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정도가 심할 땐 사람을 자살시킬 정도였죠. 때문에 혹자는 초등학교 교사였던 치에가 어떤 이유로 일교조 눈밖에 나게 됐고 딸의 미래를 해결하고자 가족들이 나섰으나 잘 되지 않자 가족 모두가 동반자살을 한 것이 아닐까 라고 추측하기도 했죠. 허나 치에는 앞서 말했듯 인기도 많았고 동료 교사들과 딱히 트러블도 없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직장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 하여 일가족 모두가 동반자살을 했다는 것은 쉽사리 이해되지 않는 추측이었죠.
다섯 번째, 타살. 솔직히 제일 그럴싸한 추측입니다. 누군가가 집에 있던 야마가미 일가족을 납치했고 댐에 떨어뜨려 죽였다. 혹은 누군가가 야마가미 일가족을 댐으로 부른 뒤 떨어뜨려 죽였다. 이렇게 되면 집안에서 혈흔이 발견되지 않은 것, 잠옷과 샌들만이 사라진 것, 그리고 시신에서 외상 흔적과 약물이 발견되지 않은 것 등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야마가미 가족을 저렇게 만든 범인이 누구냐를 특정 지을 수 없었죠. 집에 있던 가족들을 그 어떤 반항도 하지 못하게 고스란히 끌고 나올 수 있는 범인, 집에 있던 가족들을 그 늦은 시각에 댐으로 불러낼 수 있을 만한 범인, 대체 누구냐 이 말이죠. 사건이 발생한 지 약 이십 년이 넘었지만 이 사건에 관해 추가로 발표된 것은 없었어요. 결국 이 사건을 요약하자면 중년 부부와 시어머니 그리고 우연히 집에 들렀던 딸이 다음날 먹을 음식과 여행 준비까지 마친 뒤 애완견을 데리고 잠옷과 샌들 차림으로 밖으로 나가 다같이 댐에서 자살한 사건인 것이죠. 동반자살로 결론이 났지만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아 대중들에게는 미제 사건으로 불리는 이 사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냥 재미로 무심코 지나간 사건을 되돌아본 시간. 지금까지 히로시마 일가족 실종 사건이었습니다.